이번 영상은 물놀이의 즐거움을 더해줄 산리오 아쿠아슈즈를 소개합니다. 쿠로미와 바쿠 캐릭터와 함께 다양한 트레킹 샌들까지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산리오 쿠로미와 바쿠가 함께하는 사랑스러운 아쿠아슈즈 45% 할인된 10,900원에 만나요. 시원한 여름, 아이들의 발을 편안하게 보호해줄 거예요. 19,900원 상당의 제품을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RBX 티뷰론 스포츠 샌들 지금 엄청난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44% 할인으로 54,800원에 득템하세요. 시원한 트레킹과 물놀이를 위한 완벽한 선택, 아쿠아슈즈의 매력을 느껴보세요. 3위입니다. 물놀이 필수템, 서프라이더 아쿠아슈즈가 38% 할인, 초경량의 논슬립 기능까지 갖춰 안전하고 편하네요. 4가지 예쁜 컬러로 지금 바로 12,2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시원한 물놀이를 위한 베베코지 아쿠아슈즈. 아이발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편안함을 선사해요. 깜찍한 디자인과 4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리버폭스 아쿠아슈즈. 놀라운 할인. 남녀 모두 물놀이, 수영, 온천 어디든 편안하게 59% 할인가로 득템하세요. 지금 바로 9,580.